봐봐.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x 플러스 7y 마이너스 12를 인수분해하면 어떤 a라는 다항식이 있고 옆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로 곱하기로 이루어진대. 자, 그러면 우리 a를 한번 구해보고 싶다. 얘는 지금 x도 최고차가 2차고 y도 최고차가 2차니까 이렇게 자, 문자마다 최고차 수가 똑같은 거는 한 문자에 관해서 내림차순 해보면 조금 쉬워. 무슨 소리냐면 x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한다. 그러면 y는 상수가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x 하고 나머지 얘네들은 x가 안 들어있는 항이잖아. 다 상수라고 할 수 있어. 마이너스로 뽑으면서 한번 적어볼게. 마이너스 7y 플러스 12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자, 그러면 얘는 y 곱하기 y, 그 다음에 얘는 4, 3, 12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거야. 요렇게 곱해봐서 더하면 마이너스 7y가 나오겠지? 자, 그럼 얘랑 얘를 곱해서 요거가 되는 거잖아. X는 x 곱하기 x가 있겠다. 아, 얘랑 얘랑 곱해서 얘네를 더한 게 플러스 1이 되려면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겠어? 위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겠지. 왜냐면 마이너스 y 플러스 y 없어지고 플러스 4 마이너스 3 하면 플러스 1이 나올 거야. 그러니까 요렇게 곱한 y 마이너스 3의 x, 이렇게 곱한 y 마이너스 4의 x, 얘네를 더해서 플러스 1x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마이너스가 여기 붙어야 되겠지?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들어간 거가 여기 플러스 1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자, x 마이너스 있는 건 자, 조심해서 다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4 마이너스 이렇게 곱해진 거야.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. 자, 얘하고 같은 거가 얘니까 a에 해당하는 식은 이거가 되겠지. 그러므로 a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4가 되는 거야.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?
네.